오늘이 이천십팔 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내일이 지나면, 어, 이천십팔 년도는 이제 끝이 나고, 어, 우리가 한 살을 더 먹게 되죠. 어, 이천십팔 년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어, 좋은 일 많이 있었나요? 음, 즐거운 일 많이 있었습니까? <laughs> 보통 사람들은 이제 한 해가 지나고 그 다음 해가 이렇게 되면 내년도 운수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해서 이제 토정 비결, 뭐 아니면은 뭐 타로점 이런 거 아주 많이 보거든요. 또 어떤 사람은 관상을 본답니다. 어, 관상을 보면요, 이 얼굴에, 어, 십 대부터 죽을 때까지의 모든 운명이 다 이제 있다는 거죠. 음, 제가 이 관상을 또 공부를 좀 했습니다. 음, 허영만 씨의 꼴이라는 만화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아주 오래전에 그 다음에서 연재를 했다가 지금 책으로 나와 있거든요. 도서관에도 이렇게 책이 있습니다. 제가 거의 끝까지 이제 다 봤는데요. 어, 이 꼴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꼴이라는 게 이제 사람의 <laughs> 모양을 말하는 거죠. 꼴에서 어, 물론 눈, 코, 입의 위치, 또 눈썹의 모양, 또 뭐 콧구멍이 하늘을 향했냐, <laughs> 아니면 보이지 않느냐, 또 입술의 모양, 이런 거에 따라서 운명이 다 다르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제일 마지막 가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어, 마음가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음가짐. 그러니까 여기 꼴을 보면은 아주 우리나라에서 최고 유명한 관상가하고 허영만 씨가 만나서 책으로, 만화책으로 만든 건데요. 이 꼴을 보면요, 사람이 걷는 모양새, 그리고 음성, 이런 것까지 다 본답니다. 그리고, 어, 그 사람의 얼굴빛도 본다는 거예요. 얼굴빛. 마지막에 가면은 이 그 사람의 얼굴 낯빛, 어, 풍기는 느낌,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타고났다기보다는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달라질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나중에 또 이야기를 자세히 하거든요. 그러니까 운명이라는 게 정해진 것이 사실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오랫동안 평생 관상을 연구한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가짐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 운명이 달라진다. 아무리 인상이 좋아도, 음, 느껴지는 그 얼굴빛이나 풍겨지는 느낌이 어둡고 암울하고 힘이 없으면 그 사람은 되는 일이 없다는 거죠.
근데 한편으로는 이 말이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해진 것이 아니라 어떻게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자기 운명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이걸 성경적으로 조금, 어, 비춰서 좀 이야기하면 뭘까요? 심령의 문제, 믿음의 문제, 마음의 문제라는 거죠. 성경에서는 그런 얘기 참 많이 합니다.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갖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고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고 역사하시는지 우리가 더 깊이 많이 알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서는요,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이것이 너희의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즐거워하는 것은 우리 마음의 작용이죠. 믿음의 작용이죠. 어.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인도하시고 정말 살아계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내 형편대로 기도하는 대로 이끌어 주신다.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을 기뻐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참된 능력과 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힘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치해 가시고요, 인도해 가시고, 또 하나님은 그 말씀으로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말씀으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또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지금은 깨닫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노아, 어, 홍수 심판, 심판 이후에 나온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 자체는 어, 심판에 대한 내용 다음에 이어진 말씀입니다. 자, 성경에 하나님의 심판이 많이 나옵니다. 심판. 어, 잘못하면은 하나님이 혼냅니다. 소돔과 고모라 하나님이 심판했죠. 하늘에서 불을 떨어뜨려서 다 태워버렸습니다. 근데 이 성경에서 심판이라는 이 주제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음, 심판이라고 하면은 우리 일반적으로 네가 잘못했으니까 이만한 벌을 받아야 돼. 잘못한 것에 대한 대가로 보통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사회에서도요, 죄를 지으면 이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가로 징역 일 년, 십 년 아니면 사형의 선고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잘못에 대한 대가와 처벌로 심판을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심판이라는 것, 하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또 노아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셨고 또 앞으로 심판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일은 뭐냐면 네가 잘못했으니까 벌받아. 아주 당연한 대가야 하고 벌을 주는데 최종 목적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이 뭐냐면 그 다음이 있습니다. 회복의 목적이 있습니다. 회복. 하나님의 심판은 음, 다 때려 부수고 다 태워버리고 이렇게 없애고 처벌해야지 시원하니까, 정의가 서니까, 그래서 심판하고 다 때려 부수고 감옥에 넣고 처벌해버리고, 이게 최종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게 최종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 엄청 많이 나오죠. 특히 선지서, 뭐 예레미야, 이사야, 에스겔, 뒤에 뭐 소선지서 뭐 쭉 나오죠. 뭐 하박국, 뭐 나훔, 뭐 오바디아, 뭐 엄청나게 많은 선지서들 가운데 심판에 대한 얘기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구약 성경에 한 거의 절반 정도는 심판에 대한 이야기일 겁니다. 이 심판의 목적이 무엇이냐면, 잘못했으니까 벌받아, 너 혼나야 돼, 넌 지옥 가야 돼 하면서 처벌의 목적이 아니라 이 사람들을 어떻게 회복시키느냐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너희들 돌아와라. 너희들 잘못을 뉘우치고 너희들 다시 돌아와야 돼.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려야 돼. 하나님께 다시 돌아와야 돼. 라고 하면서 경고하시고, 그래도 안 되니까 벌을 주시는 거죠. 이것은 마치 무엇과 같냐면은 부모가 자녀를 아니면 스승이 제자를 잘못했을 때 때리고 부러뜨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네가 다시 돌이켜서 바른 생활을 해야 돼. 거짓말하지 말아야 돼. 바르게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벌을 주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최종 목적은 회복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도 똑같습니다. 노아 시대 홍수가 끝나고 나서 주신 말씀인데요. 이 노아 홍수는 살아있는 모든 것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칠 장 사 절에 보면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없애버리겠다. 모든 생물, 살아있는 모든 것을 없애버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나서 천지 창조하셨잖아요. 새와 뭐 동물들과 가축들을 하나님 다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없애버리겠다. 지면에서 아예 쓸어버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잘못 만든 걸까요? 잘못 계획을 했나요? 하나님이 창조한 것을 없애버리기 위한 심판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창조를 회복하기 위한 심판, 창조를 새롭게 하기 위한 심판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읽었던 칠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 번성하라 하셨더라.
이 말씀이 노아 홍수 이후에 두 번 반복해서 지금 칠 장에서 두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이 말씀은요, 지금 새로 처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창세기 앞부분에 똑같이 한번 나왔던 말씀입니다. 언제 나왔냐면 일 장 이십팔 절에 나오는데요. 아담과 하와를 짓고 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짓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생육하고 번성해라, 땅에 충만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나님 일 장 이십팔 절에 똑같은 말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심판하고 나서 똑같은 말씀을 다시 반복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 장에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람이 이 세상에서 살 수 있도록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셨는데 이 사람이 죄를 지으면서 실패를 했죠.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 예배하지 못하면서 실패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인간이 실패했다고, 그리고 인간에게 맡겨준 이 자연을 돌보고 관리하는 일에 실패했다고 하나님은 완전히 없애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다시 시작을 하시죠. 다시 시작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실패하고 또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때문에 어그러지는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어, 이것을 한번 찾아보고자 하는데요. 이 말씀에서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가? 첫 번째가 이것입니다. 우리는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는 분이라는 겁니다. 성경의 역사가 그렇습니다. 성경의 모든 내용들이 그렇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을 믿는 일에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만들어 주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고 나서 제일 마지막에 인간을 만든 이유가 무엇인가? 인간이 살 수 있는 환경을 하나님이 조성을 해준 거죠. 자유롭게, 그리고 배고프지 않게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그리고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조성해 주시고 마지막에 인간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감사하고 살아야 되지만 죄를 지으면서 실패를 했습니다.
하나님 먹지 말라고 한 거 딱 한 가지 금지 명령, 그거 하나만 지키면 되는 겁니다. 선악과 먹지 마, 이거 하나만 지키면 이 세상에서 영원토록 얼마든지 살 수 있었는데 하나님의 금지 명령 단 한 가지, 이 한 가지 말씀을 지키지 못해서 아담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사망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죽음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이전까지 죽음이라는 건 없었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이 들어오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것이 죄 때문에 일어난 처참한 결과입니다. 죄 때문에 지금도요, 얼마나 많은 전쟁과 또 사람들 사이에 미움과 갈등과 또 파괴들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모두 죄 때문에 일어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아담이 실패했을 때 아담을 그 자리에서 죽이고 다 끝내버린 것이 아니라 아담을 통해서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죠. 그 후손, 여자의 그 후손 단 한 사람을 주셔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겠다. 하나님의 처음에 약속했던 그 약속의 말씀을 다 회복시켜 주겠다. 이 말씀을 아담을 통해서 해주셨다는 겁니다. 모세도 마찬가지고요. 모세도 사십 년 동안 양치기를 했죠. 원래 왕자였는데 왕자였을 때는 모세가 꿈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동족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내 손으로 구원하겠다라는 아주 큰 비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애굽 병사를 죽이고 그리고 땅에 묻고 나서 이 일이 들통이 나면서 도망을 치게 되죠. 그리고 모세의 인생은 그때부터 그야말로 도망다니면서 죄의 암흑에 묻혀서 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양치기를 했지만 하나님은 이 모세에게 다시 말씀을 하시죠. 어, 꺼지지 않는 그 떨기나무에 불을 허락하시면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이끌어내겠다. 고통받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끌어내서 호렙산에서 다시 이 산에 서서 하나님을 예배, 예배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모세가 실패했다고 생각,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모세의 그 오래된 기도와 꿈을 실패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모세의 꿈을 이루어 가시죠.
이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이제 사십 년 거의 다 끝나고 나서 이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이제 들어가기 직전이었습니다. 모압이라는 광야에서 아주 큰 사건이 일어나죠. 음행 사건이 일어나는데 이때 이만 명이 죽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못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 모압 광야, 모압 광야에서 신명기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두 번째의 언약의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새로운 말씀, 신명기, 새로운 말씀을 주시면서 이 백성들을 새롭게 할 것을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너희도 말씀을 잘 지켜라. 그러면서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어마어마한 하나님으로부터의 권력을 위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자기 권력으로 나쁜 짓을 하는데 썼죠. 멀쩡하게 건강하게 잘 가정생활하고 있는 어떤 가정의 그 여인을 탐내서 뺏었죠. 그리고 남편을 죽여버렸습니다. 이거 얼마나 끔찍한 범죄입니까? 그렇지만 다윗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을 수도 있었지만 다윗이 회개하고 또 용서를 구했을 때 하나님은 다윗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그의 왕조가 계속해서 이어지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세요. 심판이 최종 목적이 아니라 다시 시작하시려고 하나님은 심판을 허락하셨던 것 뿐입니다. 오늘 이 노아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신 이유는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회복하기 위해서, 이 창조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는 말씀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생각할 두 번째인데요. 그럼 하나님은 시작하실 때 어떻게 시작하시는가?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새롭게 시작하십니다. 자, 오늘 읽었던 구 절 십 절의 말씀을 하나로 요약하면은 언약을 세운다라는 말입니다. 언약을 세우겠다. 자, 이 언약은 음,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까지 다 포함하는 언약입니다. 원래는 생물들하고는 언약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심판 이후의 언약은 생물들까지 포함하는 새로운 언약이 됐습니다. 창조하고 나서는 아담하고만 언약을 맺었는데 하나님 심판하시고 나서 이 한 사람 남은, 한 사람의 가정이 남은 노아와 언약하시면서 동시에 노아와 함께 살아남은 생물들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을 이끌어 가실 때 어떻게 이끌어 가시냐면 실패했지만 그 사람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언약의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 약속대로 내가 이끌어 가겠다는 것을 미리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약속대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믿는 일에 실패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실패를 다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의지대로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이라는 것은 세계 지도와 같습니다. 세계 지도. 세계 지도는 자세히 보면 그 길이 어디 있는지 안 보입니다. 그냥 형태만 크게 보이죠. 그런데 그 세계 지도를 확대해 보면요, 그리고 구글 지도를 확대해 보면은, 점점 확대해 보면 너무 놀랍습니다. 거의 모든 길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거리가 다 도시로, 건물로 다 이어져 있고 만들어져 있죠. 유럽 같은 그 큰 지도를 열어보면요, 처음에는 형태만 보이고 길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연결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걸 자꾸 확대해서 확대해서 보다 보면 모든 길이 연결이 다 돼 있고요. 너무나도 치밀하게 교통 그 구조가 그리고 도시의 구조가 너무너무 잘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건 이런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막연한 약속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 막연한 약속을 하나님은 점점 점점 더 구체화시켜 주십니다. 아담, 아브라함에게 너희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을 것이라 말씀하셨는데 그럼 끝난 것이 아니라 그럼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얼마나 많이 많아질까? 그것이 점점 점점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그 말씀이 실제로 어떻게 성취되는가가 자세히 자세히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육십만 대군이 만들어져서, 인구가 만들어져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 앞에서 백성과 왕으로서 약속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 육십만의 인구는 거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전 세계로 다 확장이 된 거죠. 이게 아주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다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건 되게 막연해 보입니다. 큰 그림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우리가 붙잡히면 붙잡힐수록, 그 말씀을 믿으면 믿을수록 하나님은 구체적으로 그 그림을 우리에게 깨닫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요, 저는 정말 확실히 믿습니다. 믿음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우리가 믿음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이 반드시 일한다는 것을 믿습니다. 믿음 안에 말씀으로 서 있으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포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펼쳐 보여주십니다.
노아의 이 언약은 창조 언약의 반복이지만 더 구체적이죠. 훨씬 더 확장되었습니다. 아담이 죄를 짓고 나서 창조 질서가 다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은 창조한 것을 후회할 만큼, 이 생물을 만들고 사람을 만든 것을 후회할 만큼 부패하고 타락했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시 새롭게 하셨습니다. 새롭게. 그리고 하나님은 노아 한 가정이지만 다시 하나님의 계획을 만들어 가시고 다시 이루어 가시죠. 이제 이천십팔 년도가 이틀 남았습니다. 이천십팔 년도가 어, 오늘 삼십 일이니까 삼십일 일 이틀이 남았는데요. 뭐 한 해 생각해 보면은 뭐 아쉬운 것도 좀 많이 있고 또 후회되는 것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음, 섭섭하고 또 생각하면 마음 아프고 하던 일들은 다 이렇게 음, 달력과 함께 음, 이렇게 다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 좀 잊어버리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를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새롭게 이천십구 년도를 이끌어 가실 거다. 여러 가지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기대하고 믿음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은 새롭게 이끌어 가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올 한 해 어, 저에게도 우리 교회적으로도 많은 변화가, 큰 변화들이 참 많이 있었죠. 교회도 뭐 이렇게 자꾸 옮기기도 했지만, 그리고 성도들도 오고 가고 했지만 전혀 전혀 어, 낙심이 되거나 또 힘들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그 순간에는 좀 섭섭하고 또 어려움들이 있긴 있었죠. 그렇지만 음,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또 새롭게 하, 해 가시겠다, 새롭게 일해 가시겠다, 이런 기대가 있습니다. 이 기대는요, 그냥 우리 인간적인 기대로만 그냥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기대는 누구나 할 수 있죠. 카운트다운, 이천십구 년 어, 카운트다운 하면서 시작할 때 누구나 그냥 막연한 기대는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 인간의 기대는 며칠 지나, 지나면 다 사라집니다. 근데 우리는 기대보다 더 큰 것, 믿음을 가져야 되겠죠. 믿음. 새로운 이천십구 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천십구 년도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흔드는 일들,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어? 내 생활하는데 나만 열심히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나, 나 혼자 아무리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안 될 때도 있고요. 또 실망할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믿음을 가지고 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음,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하나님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배는, 음, 배는 풍랑을 만나면 막 요동을 치죠. 막 뒤집어질 듯이 막 왔다 갔다 합니다, 배가. 그런데 바, 풍랑을 잘 견디면요, 이 배는 결국, 어, 자기 자리를 잡, 잡습니다. 자기 위치를 잡습니다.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다 하더라도요, 믿음 안에서 그런 어려움들을 또 그런 좌절들을 이기면 결국 원래 자리를 잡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한 자녀를 하나님은 반드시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본다면 하나님은 그 자녀를 평안한 길로 인도하시고 선한 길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반드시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고, 어, 우리 가정적인 기도 제목이 있고 우리 교회적인 또 기도 제목이 있고 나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이 있을 겁니다. 그걸, 음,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어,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